한큐 빅매치 우리나라의 심재익 사단과 일본의 이치리키료 구단의 대국입니다. 이치리키료 구단은 잘 아시죠? 얼마 전 응씨배에서 중국의 셰커 구단한테 아, 아쉽게 맨 마지막에 시간에 모자라서 두 번 모두 역전패 당했던 일본의 대표 기사입니다. 일본에서는 서열 오 위인 천원과 육 위인 작은 기성을 갖고 있어서 어, 이야마 유타와 시바나 도로, 시바노 도라마루에 밀려서 일본 내에서는 서열 삼 위지만 고레이팅즈 순위로 보면 일본 기사 중에서 가장 위인 십삼 위입니다. 응씨배 하기 전까지만 해도 팔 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이 연패를 당하면서 십삼 위까지 떨어졌어요. 반면 이제 심재익 선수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쫙쫙 뻗어 올라가는 신예 기사인데 어저께 케이비바둑리그에서 지면서 이제 전승가도가 깨졌죠. 십오 위인데 우리나라 랭킹 십오 위인데 아직 고레이팅즈 순위는 얼마 안 됩니다. 백이십오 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고레이팅즈 순위로만 따지면 아직은 적수가 안 되지만 그래도 기세로만 보면 예, 만만치 않은 기사입니다. 이치리키료는 구십칠 년생, 심재익 사단은 구십팔 년생 기사입니다. 심재익 사단의 백 번이에요. 예, 여기 기보를 보시겠습니다. 자, 뭐 이런 수순, 뭐 다 인공지능, 요즘 다 이런 건 인공지능 수순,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에서 흑이 단수치고 이 뻗은 수는 실리를 중요시하는 수인데요. 그렇게까지 좋은 수순은 아닌 거로 보입니다. 뭐 그렇다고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보통 변해 두는 수를 인공지능 보통 안 좋아하지만 지금과 같이 화점이 아니라 양쪽 모두 굳힘으로 되어 있는 데서의 변은 블루스팟입니다. 아, 여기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변이 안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자, 여기 밀었을 때 우변에 퐁당 뛰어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이 붙인 수가 예, 별로였습니다. 자, 그리고 변을 지키고 여기 상변까지 지킨 다음에 여기 왔을 때 요거 받아주는 건 작고요. 지금 우변에 뛰어든 수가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근거를 박탈하고 이 한점을 공격하겠다고 이렇게 밑으로 왔는데 이것도 너무 노골적인 수예요. 이런 건 별로 좋은 수 아닙니다. 그럼 어디가 좋냐? 흑은 앞으로 몇 수 동안 계속해서 이 자리가 급소입니다. 여기 쳐들어가서 이 우변 흑세력이 강하니까 쳐들어가서 이 백한점과 이쪽을 공격하는 거다. 이건 침입해서 내도를 수습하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른쪽에 내 세력이 강하니까 쳐들어가서 이 백한점을 공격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두는 게 굉장히 급한 자리고요.
반면에 이렇게 왔을 때 백은 이 언저리에 두는 게 에, 좋습니다. 대략 뭐 한 이 자리 또는 뭐 이 자리, 그러니까 이 언저리에 두는 게 백은 블루 스팟이에요. 실전에 여기 뒀는데 쉬웠죠? 이수도 이쪽이 좋고요. 아, 이쪽 이수도 <laughs> 아래쪽이 좋습니다. 약간씩 방향을 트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방향이 틀리는 거는 사람이 인상 인공지능이랑 똑같이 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뭐 인공지능이랑 똑같이 둘 수 있는 수준이라면 세계대회 정관왕에서 한 일 년에 바둑 상금을 한 이십억씩 벌겠죠. 그렇게 못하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하려고 지금 연습 바둑을 두고 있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돌이 여기 흑이 먼저 왔어요. 다만 아래에 두는 게 좋았고요. 위로 두니까 음, 백이 뛰어나갈 때 이 흑돌이 아래쪽으로 연결할 수가 없어서 근거 붕, 엄지씩 붕 뜬 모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라왔는데 여기 붙인 수가 실착이에요. 여기까지는 바둑이 그냥 팽팽하게 흘러갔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여기 붙인 수가 실착입니다. 지금은 나와서 끊었어야 합니다. 어, 이렇게 밀고 올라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요거 단수 치고요. 이렇게 단수 쳐서 이 석점을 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제일 못하는 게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버리고 뒀으면 뭐 예를 들어 여기를 어디 둔다면 이 흑돌 다섯 점이 수습하는 동안에 이쪽이 충분히 예, 해결이 되고 또 도망가는 동안에 이쪽 흑 두 점이 잡힐 확률이 높죠. 안 잡히더라도 공격을 심하게 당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둬야 백이 조금 우세한, 어느 쪽도 잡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 흑이 여기 실리를 차지한 만큼 백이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뒀어야 오 대 오로 가는 건데 실전은 여기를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됐거든요. 살리긴 살렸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백돌이 좀 엷습니다. 공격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 돌을. 지금 거꾸로 흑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둑이 좋을 리가 없죠. 자, 여기 끼운 수, 이런 수들은 나름 맥점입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얼핏 그, 그 백도 그 수습의 실마리를 그 찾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까지 나왔을 때, 여기까지 왔을 때 흑이 여기 붙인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칠 텐데 여기서 이 또 젖힌 수가 좀 심했습니다. 너무 돌의 리듬을 탄다? 이런 수들은 사실 일본 기사들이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이 수로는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좋았어요. 그렇게 뛰고 나면 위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 맥점이 있으니까. 그때 이렇게 늘어서 어느 쪽이든지 보는 거죠. 만약 이렇게 받으면 젖혀서 이쪽을 좀 공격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꽉 있는 것도 역시 젖히면 끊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일선을 넘어가는 모양이 되면 붙이고 나간다든가 이런 걸 했을 때 굉장히 괴로워요. 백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막 여기를 잡으러 가는 수는 좀 힘듭니다. 더군다나 이쪽 젖히기만 해도 백이 위가 아주 괴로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이 사, 흑이 삼으로 두면 백은 여기를 지켜놓고 이쪽은 젖힘당해서 두 점 주고 네 돌 수습하는 그런 바둑으로 가는 겁니다. 당연히 이 진행은 흑이 약간 좋습니다. 백이 못 두는 건 아니고요. 흑이 약간 좋은 정도의 진행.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였는데 리듬을 너무 타다가 그리고 나서 나오니까 이쪽은 해결이 됐는데 귀는 백이 차지했어요. 흑은 수습한 것 뿐입니다. 백이 여기를 이렇게 두니까 이쪽이 곤란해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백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부터 이제 이 돌이 수습 다, 어, 시달리면서 굉장히 곤란해져요. 사실 이렇게 됐으면 억울해도 버려야죠. 살릴 수가 없는 돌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악착같이 끌고 나옵니다. <laughs> 이게 끌고 나오면 이게 그 안전하겠습니까? 원래 못 살리는 돌을 이렇게 살리겠다고 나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보면 백은 이렇게 연결됐죠? 이 돌도 튼튼합니다. 이 돌이 아까, 이 흑돌이 아까 수습이 다 됐던 것 같았는데 백돌이 이쪽에 놓이니까 왠지 좀 약해요. 그리고 이 중앙 흑돌도 약합니다. 즉 흑이 양곤마가 된 거예요. 이 양곤마는 항상 수습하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모양은 좋게 했지만 음, 아마 흑은 이런 걸 기대했을까요? 설마? 진짜 이렇게 기대했다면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되길 기대했다. 아, 흑이 너무 좋죠. 이쪽이 해결되면서 백도 곤마니까. 아, 이건 꿈 깨야 되는 진행입니다. 꿈 깨! 이렇게 심재익이 크게 외칩니다. 꿈 깨! 하고 크게 외치면서 이렇게 갈라가니까 이치리키료가 눈이 번쩍 뜨입니다. 어? 꿈 깨야 되는구나. 내가 수습해야 되지. 내가 공격이 아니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둑이 급전나락. 이 흑대마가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빵 따내고 이런 모양을 만들면서 마치 뭐 그 어떤 뭐라 그럴까요? 그 돌의 리듬을 구하는 수? 이런 것을 계속 만들기는 해요. 그 이치리키료 구단이. 근데 그게 항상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왔을 때 백이 이렇게 실전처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두어 나가니까 이쪽이 괴롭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또 왼쪽으로 수습을 하겠다고 둬요. 그러면 예, 여기서부터 괴로워지는 거죠. 요 단수를 땅 치니까 이거 빵 따내주면 얘가 죽으면서 이쪽이 죽으면 이 돌도 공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따, 따냈죠. 그렇게 따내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백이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쳤다면 여기는 이어도 이렇게 나와버리면 나갈 수가 없잖아요. 얼로 나와도 그냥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수상전하면 돼요. 일로 나오면 이렇게 뚝 끊어요. 이으면 여기 있고, 예, 이 돌이 어디 가겠습니까? 이 백하고 수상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수가 없어서. 자, 그럼 다른 쪽으로 뛰어볼까요? 이쪽으로 뛰어요. 또 끊어요. 그냥 끊어, 그냥 무식하게 끊어요. 무식하게. 딱. 그리고서 자, 이렇게 두고 나면 흑이 그냥 죽은 거라고 보면 돼요. 우리 바둑 둘 때 그러잖아요. 딱! 예, 딱 손 떼! 너 죽었어 이겁니다. 거의 흑이 죽었어요. 실전은 이렇게 내 돌을 먼저 지킵니다. 아생연우 살타를 착실하게 한 거죠. 이렇게 둘 수 있는 이유는 그렇게 둬도 흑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흑이 쉽지 않다라는 얘기는 형세가 불리하다는 얘기거든요. 한 다섯 집 반 정도 불리합니다. 어디다 뒀을 때? 이렇게 있고 내 돌을 살자고 했을 때. 이렇게 두면 이제 살릴 수는 있어요. 근데 흑은 가만히 보니까 이 백대마가 다 살고 나면 그러면 바둑은 어떻게 이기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더군다나 여기 이렇게 밀고 나가면 또 위쪽이 또 다치는 게 있잖아요. 이돌을 사는 동안에. 나중에 백이 요쪽을 득보고 요 다섯 점을 죽인 다음에 이렇게 살아만 가도 백이 다섯 집 반은 이기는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끊어요. 이 대무리수죠. 대무리수. 진짜 안 되는 대무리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패착 같은 수예요. 여기서 이 단수를 쳤을, 치고 여기 이었을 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그냥 이렇게 꽉꽉 틀어 막았으면 다 죽었습니다. 흑대마. 여기까지 이어져 있는, 끊어져 있는 상황에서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이런 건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오면 이거 끊고 이거 단수점 이렇게 나와서 이거 도망가요. 요거 도망가면 이렇게 몰고 나옵니다. 에이, 비 맛보기잖아요. 여기 이으면 그냥 이렇게 두고 수상전을 해도 이겨요. 이거 수상전 안 됩니다. 이돌하고 이 백, 이 백돌과 이 흑돌은요, 수상전이 애초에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다 죽으면 뭐 어떤 게 다쳐도 바둑이 안 되는 겁니다.
실전은 좀 깔끔하게 잡고 싶어서 이렇게 뒀는데 이 늦춰준 수가 좀 완착이에요. 여기 뻗으니까 좀 애매해졌습니다. 자, 받고 여기를 또 들고 이렇게 둬서 내 돌을 갖다 자꾸 연결하고 튼튼하게 안전하게 이기려고 하는데 이렇게 두니까 갑자기 바둑이 어느 정도 이제 어울리게 돼가요. 그렇다고 바둑이 흑이 벌써 역전이라는 건 아닌데 요걸 붙였을 때가 사실상 마지막 찬스입니다. 여기 밀었는데 이 수가 좀 심했어요. 거기 그렇게 두는 거는 좀 아니고 지금은 요렇게 내 돌을 연결해야죠. 이렇게 연결을 하면 뭐 요런 거 하나 선수를 하겠지만, 그리고 여기를 연결할 때 이거 맞고, 예, 이 백돌을 살립니다. 요 여섯 점은, 백돌 여섯 점은 죽어도 이 백돌이 사는 동안에 이 흑돌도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중간에 여기 흑돌이, 백돌이 여기 막 중앙이 보강되면서 이 흑돌이 굉장히 위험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돌이 죽어도 이 백돌이, 흑돌이 거의 잡히던가 살더라도 엄청난 대가를 치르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 백은 그동안에 자연으로 살겠죠. 그랬으면 백이 약간 우세해요. 뭐 많이 우세하지 않습니다. 워낙 잡을 수 있던 이 돌을 다 살려주고 거꾸로 흑이 백돌이 잡혔으니까 많이 우세하진 않지만 그래도 백이 우세하긴 해요. 그런데 욕심을 부리죠. 밀어서 다 잡으러 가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 흑대마를. 근데 요건 선수고요. 자, 이제 뭐 사는 모양을 갖추는데 지금 이거는 이 백돌을 수, 수를 늘린 거예요. 얘하고 수상전 하려고. 자, 그리고 여기 끊었습니다. 자, 싸워봅시다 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흑돌이 수가 꽤 많아요. 여기에서 그냥 이어버리면 건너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어디 보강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놓고 뭐 이런데 어디 가서 얘하고 수상전하면 됩니다. 얘하고. 이 흑돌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찔러고 이었다 해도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 흑이 여기다 두면 열한 수가 됩니다. 열한 수예요. 어마어마하게 수가 많아요. 백돌이 이 흑천지 내에서 열 수 이상으로 수를 늘릴 방법이 없어요. 이 아래쪽은 산다 치자 이거죠. 살아도 얘가 다 죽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수상전에서. 그러니까 흑은 수를 늘려놓고 얘를 수상전에서 이긴, 잡겠다 라고 생각하면은 흑이 이길 수 있는 건데, 이치리키료 구단은 이 돌을 그냥 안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봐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요거 돌려쳤죠. 그리고 여기 건너붙이면서 너 딱 걸렸어 이런 겁니다. 무슨 뜻이냐?
이렇게 두면 요걸 두겠다는 거죠. 단수. 어, 이거 따야죠. 그때 요걸 먹여요. 패니까 따야죠. 요거 단수를 쳐요. 이어야죠. 요거 살아야 되니까. 잡으러 가야 되니까. 땁니다. 이 패인데 팻감이 없어요. 백이. 일단 팻감 없다. 여기 있는다. 그럼 어떡하죠? 이렇게 바로, 예, 팻감 없어요. 따면 요거 둡니다. 받으면 따요. 백이 뭐 이거 잡지 않은 팻감 뭐 이런 거 어디 써도 이거 받아줘도 돼요. 예, 이런 거 받아줘도 됩니다. 이게 딸 때 여기 팻감 또 있어요. 따고. 이젠 팻감 진짜 없잖아요. 요런 거 먹는 거 아우 감사하죠. 이거 먹고 이으면 이쪽이 다 걸렸잖아요. 최소한 아, 귀는 몰라도 얘 포도송이 얘는 죽었다고 봐야죠. 그러면 뭐 백이 이겼죠. 근데 이게 문제는 혼자만의 생각이에요. 혼자만의. 이게 둘이의 공통의 생각이다. 이게 아니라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건너붙였더니 이렇게 쏙 빠져버리는 수가 있어요. 쏠랑. 그랬더니 이치리키료 구단이 아차 싶은 겁니다. 아차. 아 이게 뭐야 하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뒤늦게 여길 이었는데, 예, 심재익 사단은 이쪽 돌과 이 흑대마의 수상전을 갖다가 노리고 있기 때문에 꽉꽉 메워옵니다. 자, 메워서 수 메워봅시다. 수 메워봅시다 하고 수상전을 하는데, 아 이게 의외로 백돌이 수가 엄청 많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쪽이 안 되니까 이쪽 좀 기어 나와서 수를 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안 돼요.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백돌은 수가 이게 열 수 이상 막 늘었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요거 다 이어주고 수를 갖다 하는데 수가 안 되니까 또 이제 하변을 또 찝쩍거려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 메우고 딱 빠지니까 이제 넘는 거하고 여기서 자체로 사는 수, 호구 쳐서 사는 수와 이 넘는 수가 맛보기처럼 돼서 이 백돌은 뭐 거의 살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이쪽을 둬서 좌변을 뭐 해보려고 하는데 갖다 붙이니까 뭐 안 되잖아요. 이만 먹으면 수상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거 수를 좀 메우려고 했더니 한 칸 폴짝 뛰어서 이 흑돌은요, 이제는 여기 이어도 흑이 여기를 이으면 얘 같이 이었다고 칠게요. 그리고 보면 여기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따야죠. 그리고 일곱 여덟 여덟 수예요. 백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죠. 여기 따내는 것까지 생각하면 열한 수. 수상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 할 수 없이 여기 한 칸 뜨니까 아, 이치, 이치리키료 구단이 돌을 걷었습니다.
아, 저희가 항상 이기는 바둑을 소개하지만 맨날 심재익 사단이 다 이기는 건 아닙니다. 이 바둑 다 그 일 분에 십오 초 삼 회로 두는 아주 속기 바둑이거든요. 항상 이기지는 못해요. 음, 한 판 더 져서 그 다음 판은 졌습니다. 그 바둑도 뭐 완패는 아니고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졌어요. 일본의 일 인자, 거의 일 인자죠. 이치리키료 구단이. 차세대 일 인자와 삼 인자지만 사실상 일 인자와 한국 바둑의 미래를 꿈꾸는 심재익 사단의 대결, 호각입니다. 아, 일본은 언제 좀 실력이 늘어서 우리나라나 일본, 중국하고 좀 비슷하게 대결할 수 있을까요? 심재익 사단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